크리스마스라고 하는 그리스도의 거룩한 탄생을 의미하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어, 본체의 육신을 입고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것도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빌려서 왔다는 거예요. 이제 이걸, 이걸 제가 왜 강조를 하냐면은 서두부터 이 기독교가요, 지금도 이 동정녀 마리아가 어떻게 하나님과, 예? 이 결혼을 했기에 하나님 아들을 낳았느냐, 그게 의문스러운 거예요. 지금, 지금 이걸 모든 기독교인들이 지금 이걸 풀지 못하는 숙제예요. 그리고 그래서 그러잖아요. 지금도 어떤 목사님들은 도대체가 이해를 할 수가 없다고. 과학적으로도 판명이 안 되고 어떻게 처녀가 잉태해서 자식을 낳느냐 그 말이에요. 예수님을 잉태시킬 수가 있느냐. 근데 이게요, 결혼한다고는 지금 의미가 뭐예요? 영의 결혼이에요. 하나님과, 하나님은 본체영이고 우리는 지체영이기 때문에 영의 결혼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육체는 하나님과, 하나님 육체가 있어요? 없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영의 결혼을 위해서 육체를 잠시 빌리는 것뿐이에요. 빌리는 것뿐이에요, 육체를. 그러니까 이 의미를 오늘 설교에서 잘 알아들어야 돼요. 그리고 참 가장 안타까운 것은 이 성탄절의 의미를 모르고 지금 지나간다는 거예요. 어? 참, 이 지금요, 오십이 년을 기독교에 몸담고 믿었던 어떤 장로가 상생교로 갔다는 얘기를 전에 말씀드렸어요. 이게 어떻게, 예? 잡종교인 상생교에 가가지고 간증을 해요, 보통 티비에서. 내가 기독교를 오십이 년간 몸담아 믿었지만 엉터리 없는 기독교를 믿었다, 지금까지. 근데 여기 상생교에 와서 진리를 들으니까 여기 진리가 있더라. 여기 참종교더라. 어떻게 기독교가 가르쳤으면 이 모양 장로가 이 모양 이 꼴이냐 그 말이에요. 근데 저는요, 그 사람 한 사람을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기독교인들 다 거의 그래요. 예? 지금 제가 물으면은요, 영적인 세계에서 지금 일어나는 구원의 생명의 원리를 갖다 물어보면은 지금 대답할 사람들이 하나도 없어요. 그게 안 나와서 지금 기독교가 문제예요. 없어요. 그러면 이 장로와 지금 똑같은 거예요. 몰라요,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친자로 잉태와 탄생시킬 여자라는 거, 교회라는 거, 신부라는 거, 아내라는 거, 사실 여자라는 존재도 모르고 하나님 아들을 탄생시켜야 되는 그 사실도 몰라요. 이런 자들이 어떻게 천국을 가겠냐는 것이 그냥 열통 복통이 터지는 거예요, 지금. 에?
이게 기독교의 핵심인데 지금 성탄절이면 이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걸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왜 이 동정녀 마리아라고 하는 여자 교회가 어찌하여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리스도를 잉태와 탄생을 시키는지 이걸 알려줘야지. 와서 잠깐만 뭐 성탄절이라고 와서 뭐 뭐 뭐 북치고 장구치면서 화려하게 예배드리고 하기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 참, 이 짓거리를 어느 때까지 하려는지 참 기가 막혀. 응? 어? 정말로. 아니 무슨 절기를 지키면은요 의미를 알고 좀 지켜요. 예? 추수감사절도 그러죠. 분명히 알곡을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치자를 드리는 거예요. 그 예배를 안 드리고 엉뚱한 예배 드리죠. 부활절은 뭐예요? 부활절을 갖다가 왜 어, 이상하니 갖다가 달걀을 갖다가 왜 삶아서 또 이걸 나눠 먹는 그 풍습이 왜 있어요? 이게 출렁짓 아니에요, 이게. 어? 부활이라는 게 뭐예요? 죽은 자가 소생하는 거예요. 부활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의미에서 사실은 달걀을 갖다가 그 수주 전에 부활절 오기 수주 전에 품어서 자기가 품든지 어떤 그 병아리를 깨게 할 수 있는 어떤 기구를 다 사용해가지고 그 시간에 맞춰가지고 병아리로 깨요. 부활하고 생명을 얻도록 만드는 것이 그날이에요. 그날 부활절. 근데 어떻게 달걀을 삶아서 죽인 계란을 갖다가 나눠 먹는 것이 부활절에 무슨 의미가 있느냐는 얘기요. 난 참 이게 정말로 난감하고 난 왜 기독교가 이 모양인지를 모르겠어요. 정말로. 어? 자, 오늘 이 성탄 예배가요. 저, 저, 성탄절을 맞이해서 이제, 어, 며칠 안 남았습니다만은, 이 성탄을 통해서 동정녀 마리아라고는 여자는 분명히 교회예요. 예? 교회가 지금 신부를 아름답게 단정해서 예수님과 하나님과 결혼해가지고 자식을 낳아야 돼요. 근데 이 사실을 점검은요, 하나도 못 알아들어요. 나 이 큰일이야, 정말로. 큰일이요. 어찌 목회자들이, 신학자들이 이걸 몰라가지고 어떻게 성도들 수십만, 수만, 수천 명을 가르치고 있는지 난 알 수가 없어요, 정말로. 어? 이게 지금 성탄절에 온 경로를 제가 좀 어, 자세히 좀 한번 좀 묵상하면서 봐봤어요. 그랬더니 본래가요, 이 유럽이 이게 야벳 족속이라는 족속이에요. 야벳. 노아의 함과 야벳과 셈의, 우리는 셈 족속이고 저들 유럽은 야벳 족속이에요. 그리고 지금 아프리카인들이 지금 함 족속으로 저주받은 그 영향이 수천 년 동안 지금도 나타나잖아요. 난 그게 무서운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아랍 족속에게 참 이 천재적인 머리를 주고 문화를 발달시키고 과학을 발달시키고 세계를 주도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을 야베 족속에게 하나님이 주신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모든 것이 다 유럽에서 나왔어요. 서구인에서. 그러면은 지금 기독교도요, 거기서 전리돼가지고 미국으로 갔어요. 그래서 미국에서 전리된 것이 한국에 또 왔어요. 그래서 성전에 그들의 성전 그 화려하게 짓는 거 뭐 보네. 지금 상상할 수 없는, 지금도 수백 년 동안 지켜있는 저 갈리오 성전인가 그 스페인에 수백 년을 지금 짓고 있어요. 이 돈 들어간 것은 어마어마 상상 지하 아주 뭐, 뭐, 예? 나노로서 수학적인 계산을 해야만이 나올 돈이에요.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갔어요. 근데 그게 무슨 성전이 필요가 있느냐는 얘기예요, 내 말은. 응? 그러니까 보이는 걸 좋아해요. 야베, 야베 족속은 와, 어마어마한 성전을 보고 그 와서 들어가서 예배드리는 그 장엄한 모습, 사도들이나 그 성인들을 갖다가 조각상을 만들어 놓고 그냥 그 어마어마한 규모로 장식해놓은 악기나 그 조각품들을 보고 예배를 드리니 압도를 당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가 하나님이 계신 곳이로구나 하고 감동과 은혜를 받아요. 틀림없이 은혜를 받아요. 어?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하세요? 그래서 그런 성전을 헐라. 난 그곳에 있는 것이 아니다. 근데 그것이 지금 한국에 그대로 수입이 됐어요. 한국에. 그래서 한국에서도 성전을 거대하게 짓고 그렇게 아름다운 그 수억이나 되는 전자울개를 갖다가 강대상에다 올려놓고 그 악기가 무슨 강대상에다 올려놓을 그게 악기냐고요. 그게 강대상에 있어야 될 것이냐 그게. 참 여러 가지 못마땅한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어? 그러니 이 캐토릭이 먼저 로마의 국교가 되니까 로마가 얼마나 화려한 나라였습니까? 어? 건축 하나를 줘도 예술적으로 기가 막히게 지었잖아요. 근데 성전을, 하나님 성전을 지으니 얼마나 아름답게 지켰어요. 어? 국교가 로마의 국교니까. 그래서 이건 아니다. 그래서 개혁을 한 거예요. 개혁을 한 거예요. 그러면 개혁을 한 것까지는 참 좋아요. 예? 근데 그 개혁이 그건 아니다라고 영적 세계로 들어갈 수 있는 어떤 그런 발판을 마련해 주는 듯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것도 같아요. 거기에 머무르지 말고 그걸 초월하는 바로 이 육의 세계에서 영의 세계로 들어갈 수 있는 단계를 가르쳐 줘야 되는데 이건 전혀 여기서 막혀버리고 스톱이 돼버리니까 이 갓난아이 신앙으로 그대로 전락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캐톨릭은요, 거룩이나 경건이나 그 우아함이나 좀 있잖아요. 근데 그거마저도 사라져버렸어요. 지금. 예배 드리는 것도 아주 아무데서나 엉터리 없이 예배를 드리고 앉았어요.
참 제가 세미나를 하고 주의 교수 신학자들, 목회자들을 지금 세미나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들의 신앙을 보면은요, 세상에 갓난아이, 갓난아이 신앙도 그런 갓난아이 신앙이었고요. 정말로 그리스도 독이 초보에 있는 신앙이에요. 그들이 수천, 수만씩, 저 수백 명, 수천 명을 가르치고 있다는 것이 나는 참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와요. 어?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은 전부 주술적인 신앙, 샤머니즘, 무당신앙. 왜? 지금 예수 믿는 목적이 뭐예요? 구원은 받았고 할 일이 뭐예요? 축복을 받아야지. 축복을 받아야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축복받아서 이 땅에서 성공하고 출세하고 영화를 누리고 행복하게 살다가 천국에 가겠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예수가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게 이렇게 잘 살고 성공하고 출세하고 잘 정리되고 장로도 됐다. 이걸 좀 자랑하고 싶어서. 그래서 그래야 이 나라에 하나님 나라가 건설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이 나라에다가 하나님 나라 건설을 하려고 왔어요? 이거를 보여주는 교회가 벳새다 교회예요. 벳새다 교회가 그날에 삼만 명이 모였어요. 거기서 벳새다라는 동네 교회, 그 교회를 가르칩니다. 그러면 그 광야 교회가 하나님이 거기서 예수님이 일으킨 기적은 앉은뱅이 일으키고 소경을 보게 하고 뭐 저 저 뭐 뭐요 죽은 자를 살리고 뭐 귀머거리를 듣게 하고 그리고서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니까 그냥 이 유대인들이 그냥 너무너무 감격스럽고 기뻐서 어쩔 줄 모르는 거예요. 아, 이게 메시아다. 메시아가 아니면 이런 기적을 일으킬 수가 없다. 그러면 저 메시아가 우리의 지금 왕으로, 유대인 왕으로 오면은 세계를 정복하는 것은 하루아침에 정복할 수 있다. 그러면 그때 만주의 주로 만왕의 왕으로 오셔서 전 세계를 통치할 때 나라, 족속과 민족과 고을과 성읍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하나 다 배당해서 다 기업으로 주게 되면 거기서 왕노릇하며 제사장 노릇하며 세계를 통치할 그 꿈만을 꿨던 것이 유대인이에요. 그러니까 뭐를 잘못 아는 거예요? 메시아를 잘못 알았던 거예요. 이것이 하늘나라에 가서만 이루어질 수 있는 건데 이 땅에서 이루어질 것으로 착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성경을 뭐로 봤어요? 문자, 기록, 내용, 히스토리만 본 거예요. 근데 이것을 지금도 기독교인들이 똑같이 성경을 그들과 하나도 안 틀리게 똑같이 보고 앉았다는 거예요. 아니 이게 미치겠는 거예요.
똑같이 망조가 지금 들어가는 거예요. 베데스다 교회처럼. 그 베데스다 교회에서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그 속을 아는 예수님이 어떻다 그래요? 성경에 분명히 기록됐어요. 거기서 예수님이 어떻다 그래요? 몰래 떠나갔다 그랬어요. 그런, 그런 베데스다 교회 같은 교회는, 그런 걸 추구하는 교회는 하나님 예수님이 어떤다는 거예요? 떠난다는 거예요. 그걸 왜 안 가르치느냐고. 그 수많은 수십만 수천만 교회가 안 가르쳐요, 그런 건. 어? 그리고 그 다음날 가버나움 교회 가니까는 거기서 똑같이 모였어요. 어마어마하게 모였어요. 근데 거기서 예수님의 설교는 어떤 설교였어요? 영적 설교였어요. 내가 내 몸이 내 몸이 너희 생명의 양식이다. 내 살이 너희의 생명이 먹을 생명수다. 이걸 내 살을 먹지 않고 내 피를 마시지 않으면 너희가 결단코 살 수 없다. 생명 얻을 수가 없다라고 하니까 어떻게 그 삼만 명이 한 놈도 남지 않고 다 도망갔다고. 어? 내가 저는 그걸 실감을 하는 게 뭐냐면 지금 제가 그 이 복음을 성령에 감동된 이 복음을 전했더니 다 도망가 버려요. 다 도망가 버려요. 어? 자, 이게 무슨 뜻이에요? 예수님이 살을 먹으라는 게 무슨 뜻이에요? 예수님이 피를 마셔야 너희가 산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그걸 영적으로 영해를 해줘야 되는데 예수님이 아예 그걸 안 했어요. 그 영의 해석이 뭐예요? 예수님과 너희는 창조 자체가 너와 나는 신랑과 신부로 씨앗과 밭으로서 본체와 지체로 영적 부부가 될 하나다. 그렇기 때문에 너는 밭이니까 생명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내가 생명의 양식과 생명수이니까 너와 결혼해야만이 네가 생명의 잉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같은 하나님 아들을 탄생시킬 수 있다는 그 비밀을 말씀한 거예요. 근데 이걸 지금 해석을 못하고 앉았어요. 기독교가. 이걸 해석을 못하고 앉았어요, 지금. 아, 참, 나 이거 참. 그러니까 이 해석을 모르니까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 설교를 들으니까. 그러니까는 어떻게 다 떠나가. 심지어는 삼 년 동안 따라다닌 제자들도 떠날, 떠날 마음을 먹으니까 예수님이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요. 너희도 가려느냐? 에? 그 많은 기사 이적을 표적을 보고서도 제자들도 떠나려고 마음을 먹었어요. 아, 참. 이런 교회가 베데스다 가버나움 구약교회인데 지금 현 시대에 신약에 와서도 이와 똑같은 교회가 지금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걸 좀 아셔야 돼. 어?
그래서 이걸 비유와 상징적으로 예수님이 지금 말씀을 하셨는데 이 성경도 마찬가지예요. 전부 비유와 상징이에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대로 전하면 죽어요. 그거 어떻게 하라고? 성령의 감동된 해석으로서 그 본체의 생명의 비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비밀을 가르쳐주라는 거예요. 근데 그걸 안 해! 왜 못해? 몰라서 못하는 거예요. 안 보이니까. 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보화를. 그래서 마태복음 십삼 장 십 절로 십일 절에 보니까 무슨 말씀이 있어요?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자, 이들은요 조상 대대로 신앙으로 어, 어려, 어렸을 때부터요 모태신앙이에요. 모태신앙. 예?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부터 하나님 말씀을 듣고 산 족속들이 이스라엘이고 유대인이요. 근데 그들이 메시아 예수를 대단히 잘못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베데스다 교회나 가버나움 교회가 얼마 후에 예수님을 어떻게 했어요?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지들이 스스로 지들 손으로 잡아다가 빌라도에게 인계한 거예요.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자, 이 신앙은 지금도 기독교에 그대로 계승되고 있다는 것이 참 정말로 비극입니다. 이건 아주. 네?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왜 몰라? 왜, 왜 모르는 거예요? 응? 그리스도 안에 있는 감춘 비밀을 모르기 때문이에요. 자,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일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하느냐? 이 온전이란 말이 완성된 완전한 것을 말하는 거예요. 네가 완전하고자 하느냐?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어떻게 나를 따르라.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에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지금 이 말 일일이 설교 저, 저 해석 안 해줘도 알겠죠? 응?
예수가 지금 예수는 지금 온 교회가 예수를 증거하지 아니한 종이나 교회는 하나도 없어요. 근데 뭐를 말하지 아니냐면은 예수 안에 있는 감추인 숨겨진 보화를 얘기를 못하고 앉았다는 얘기예요. 이걸 들어야 내게 생명의 잉태와 하나님 아들을 탄생시킬 수 있는 성령이 오셔서 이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시킬 수 있는 이 비밀이 이 영적 보화예요. 예수 안에 있는 보화. 이걸 봐야만이 내가 예수님과 결혼해서 생명의 잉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비밀의 말씀에 생명의 씨와 이것을 성령으로 잉태시킬 수 있는 누가 그렇게 했어요? 동정녀 마리아가 그랬잖아요. 동정녀 마리아가 어떻게 돼요? 말씀에 생명의 씨가 뭐로 잉태돼요? 성령으로 잉태됐다고 성경에 분명히 나와 있어요. 그러면 동정녀 마리아라는 교회는 바로 나 같은 교회예요. 우리도 하나님 아들 탄생시키려면 동정녀 마리아처럼 말씀의 생명의 씨가 뿌려져서 심어져서 잉태돼야만이 하나님 아들을 열매를 맺고 탄생시킬 수 있다는 원리가 그 속에 있는데 이런 얘기는 한마디도 안 하는 거예요. 세상에 어떻게 기독교가. 나보고 우리 사모님이 가려 어제도 당신 좀 소리 좀 고라고 좀 지르지 말라고. 그러니까 이제 유튜브에 안, 사람들이 안 들어오더라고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안 들어오는 것은 내 책임 아니에요. 나는 하나님이 이걸 전하라고 해서 전한 거예요. 에? 소리 지른다고 해서 그게 그 사람이 듣고 안 듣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그들은 예수님이 보화가 생명의 비밀이 없기 때문에 못 듣는 거예요. 듣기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두는 거예요. 나는요, 지금 이 전국이 비상시국으로 돌아가고 이제 난리 난리. 이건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 나는 이게 정치인 게 아니라 딱 세계인데 이제 두고 보세요. 문 일이 한번 터지긴 터집니다. 예? 그러나서는 이 기독교인들이 정말로 살 수 없는 세상이 돌아오게 되면 그때서야 울고불고 천국할 것인데 그때 가봐야 깨닫는 거예요. 그러지 않고서는 지금 상태가 저는 내가 아무리 떠들어봐야 소용없어요. 아, 정말로 지긋지긋합니다. 지긋지긋해요. 왜 이렇게 기독교인들이 욕마냥 욕거리 되었는지. 골로새서 이 장 십삼 절 뭐라고요? 그 안에는 누구 안에? 예수 안에는 지혜와 지식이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느니라. 이걸 발견해야 돼요. 이거 발견 못하면 어디게요? 지옥 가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거 발견한 자가 없어요. 이상하니. 어? 그러고서 나서는 지금도 그 어마어마한 성전에서 거룩한 예배를 드리고 그 성전에서 예배 드리고 나와서 걸어 걸어 성전 여기다 탁 끼고 나오면서 걸어 걸어 나왔다고 해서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자, 뭐는 이유는 뭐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구원의 비밀이 감춰진 보화인데 이때야 발견을 해야만이 되는데 이걸 발견 못하면 여지없이 지옥행입니다. 이것을 벳새다 교회가 가버나움 교회가 보여주고 있는데 이것이 성경에 뭐라고 이렇게 있어요? 뭐라고? 자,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사 절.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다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내가 네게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날까지 존재하였으리라. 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하, 기가 막히게. 아, 예수님 말씀을 보면 정말 아주 구구절절 가슴이 아주 애입니다. 아주. 어? 자, 굳이 자세하게 해석 안 해도 여러분들 이 문자를 들어도 알아요. 이들이 왜 심판과 멸망이 있는 거예요? 어? 지금 이 기독교가 성경에 감추고 감춰진 보화가 지금 예수 안에 있는 이 보화, 왜 이것이 발견되지 못한 이유가 뭐예요 지금? 어? 이유가 뭐예요? 어? 해답 있잖아요. 뭐라고 했어요? 자기의 소유를 팔아라. 그럼 내가 자기 소유를 팔아라 하니까 있는 재산 집 팔아 다 갖다 바치라고 했어요? 에? 이걸 이렇게 설교하는 사람들이 허당이요. 그러라 그런 게 아니에요. 그 주 원인은 내가 아직 죄인으로 이 사람이 육체가 살아있기 때문에 육체의 소욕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는 얘기예요. 근데 그걸 해석을 이상하게 하는 거예요. 어? 내가 죽어야 그런 것이 포기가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다 내 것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내 것이니까 그거 사수하려고 몸부림을 치면서 주님을 떠나서 이상한 짓거리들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앉았는 거예요. 지금. 그 지금 신학자나 목회자들이 지금 대부분이 그런 사람들이요. 기독교인들로. 그러니까 내가 아주 그냥 칠색 팔색을 하는 거지 내가 지금. 어? 아주 저, 저 세미나 할 때 이렇게 딱 강단에 서보면요. 그런 것이 그냥 눈에 다 들어오면은 이게 미치겠어요. 저놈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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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불쌍 매기를 가서 아무튼 때려줬으면 시원하겠는데 그걸 못 하니까. 못 하니까. 내가 얼마나 혈기 많은 사람인 줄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 이걸 죽이려고 엄청 하여튼 저를 아주 지렁이처럼 그냥 밟아 지겨놨어요. 아주.
지금 우리는 이 해의 마지막 지금 달을 십이월 달을 지금 보내고 있는 상황이에요. 예? 한 해 벌써. 그러면은 이 성탄절을 맞는 가운데 지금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되는 거 있어요. 어? 이 성탄절을. 왜 우리가 성탄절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어? 누구처럼? 아니, 예수님이 생일이 십이월 이십오일이 아니라고 그 소리를 목사님이 했다고 그걸 실망해가지고 나가서 다른 이단 종파에 가가지고 거가 진리다고. 하나 세상에 정말로 이런 놈의 장로가 있나. 어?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알아야 될 세 가지 공통점이 성경에 나와요. 하나님 아들을 탄생시킬 신령한 신비로운 신부 아름다운 교회가 있어요. 누구요? 동정녀 마리아예요. 또 하나는 누구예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슬기로운 처녀가 이게 여자예요. 이게 신부를 아름답게 단장한 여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과 결혼한 거예요. 또 계시록 십이 장에 가니까 해입은 여자가 하나님의 친자를 탄생해서 그 아들만이 하나님 보좌에 올라가요. 그러니까 하나님 보좌에 올라갈 수 있는 사람은 여기서 우리가 살다가 우리 모습대로 육체만 버리고 가는 그런 신자, 기독교인들이 장로, 목사, 신학자들이 아니라 누구라고? 하나님의 친자만 올라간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데 그걸 누가 얘기를 안 해요. 누가 얘기를 안 해요. 하나님의 친자만 간다는 사실을 몰라요. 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여자인데, 교회인데, 참 여기 또 비밀이 있는 거예요. 이건, 이걸요, 참, 정말. 자, 우리가 여자는 교회인데, 우리가 하나님의 씨로 잉태돼가지고 생명의 말씀의 씨로 성령으로 감동을 받아 잉태되고 탄생하고 자라서 탄생하는 시간 동안에 우리가 누구로 변하느냐면 여자가 아니라 누구로요? 하나님의 아들로 변하는 거예요. 그거예요. 이게 비밀이에요. 에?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그때는 하나님의 아들로 새롭게 탄생하는 거예요. 그걸 거듭남이라는, 거듭남의 비밀이 그거예요. 근데 지금 이 거듭남의 비밀을 모르고 앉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돼야만이 간다는 사실을 기독교가 지금 몰라요. 그냥 착하게 살면은 하나님 사랑받고 은혜받고 축복받고 이 땅에서도 잘 살고 천국에서도 하나님 나라 기업으로 상속받는다. 이야, 이런 놈의 해석을 어떤 종이 있는지 어떤 신학자가 있는지 무서운 저주와 심판이 있을 겁니다. 어? 어찌 세상에 영이 어두워도 그렇게 어두워요, 세상에. 어? 그 이유가 예수님과 결혼을 못해서 그런 거예요. 자기 소유를 팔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또 설교가 앞으로 이 탄, 삼 탄이 또 남아있으니까 오늘은요 확실하게 알아야 될 것이 뭐요? 동정녀 마리아가 그 존재했어. 나도 동정녀 마리아 같이 예수님 아들 탄생시키지 아니하면 나는 지옥 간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돼. 정신 좀 차려야 돼요. 저와 여러분 정신 좀 차려야 돼요. 그리고 모든 기독교인들 종들 정말로 정신 차려야 돼요. 니들 그대로 살다 하면 지옥 가.